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 LG전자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 LG전자 하락폭이 엄청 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들고 왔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오른쪽 분봉이거든요. 일 분봉. 정말 시가부터 해서 그냥 쭉 하루 종일 쭉 빠졌죠. 이렇게 됐던 이유 과연 뭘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좀 실적이 발표되면서 같이 좀 움직였는데 사실 실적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빠졌다? 어, 한번 오늘 흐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은 오늘 양매도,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너무 많았어요. 무엇보다 연기금에서 지금 매도한 수량을 보십시오. 엄청나게 많이 매도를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수가, 어, 코스피 지수도 안 좋았을 뿐더러 LG전자에서 매도 물량 많이 나와서 쭉 밀렸다. 오늘 코스피 지수 최저점으로 끝났어요. 종가 부근에서 끝까지 기관이, 외국인이랑 기관이 엄청나게 매도 물량 던졌습니다. 외국인이 원래 아까 종가 되기 전에 사천칠백억 정도 매도했다가 여기 종가 있죠? 이십, 십 분, 남은, 남은 십 분 동안 동시호가에 다 던졌어요. 얼마를 던진 거예요? 순간적으로 거의 이천오백억을 던지면서 최종 칠천백억을 매도했고 기관 같은 경우도 오천칠백억을 매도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니 시장이 이렇게 지지부진할 수밖에요. 특히 오늘 칠월 마지막 장이었는데 쿵 하고 떨어졌죠. 나스닥 선물도 그렇게 좋지 않았었고, 어, 근데 일단은 월요일장 뭐 갭하락 출발할 확률이 높지만 어, 그때 다시 수급 현황을 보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코스피 지수랑 연동돼서 움직였던 것 중에 이제 LG전자 같이 한번 다시 보면요. 어, 정말 오늘 좀 낙폭이 과했죠. 사실 LG전자 같은 경우는 주식 누나가 요때 이렇게 항상 박스권을 그려놓고 봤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날 찍어드렸어요. 이날 영상을. 이때 딱 저점 잡고 찍었고, 저는 단기로 일단 스윙으로 이제 십칠만 원대 오면은 한번 또 수익 실현하면서 지켜보면 좋겠다. 이 박스권에서 아마 적정 주가를 찾아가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의견이다라고 이날 찍어드렸었죠, 영상을. 그래서 이때 영상 찾아보시면 다 있을 거예요. 오월 십삼일 날. 그리고 나서 꾸준히 잘 올라왔다가 이번에 쿵 하고 떨어졌지만 반등이 나오는가 했는데 다 털었죠. 누가? 기관과 외국인이. 다 이제 여기서 매수를 좀 해주다가, 어, 다 매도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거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우리가 접근해야 되는 시각과 또 중장기적인 시각은 좀 다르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LG전자 이번에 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 또요. 여기 영업이익 보이시죠?
네, 보면요. 어, 이번에도 올해, 어, 이번에도 지난 이 분기 매출액이 정말 역대 최고치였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이번에 삼 분기도 나쁘지, 아, 그러니까 지난 이 분기 매출액이 최대, 최대치 우리가 지금 다 달성을 했고, 영업이익도 일조 원을 또 넘겼습니다. 정말 대단한 거죠. 두 개 분기 연, 연속 영업이익을 일조를 넘겼다라는 거. 그러니까 엘지전자가 진짜 연속으로 일 분기를 넘기, 아, 연속으로 일조를 넘기면서 이렇게 주가도 나름대로, 어, 견고하게 움직였거든요, 이제. 그런데 지금 오늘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는 그 하반기, 삼 분기나 이런 쪽이 좀 걱정이 된다. 왜냐, 이, 이렇게 매출을 많이 발생시켰던 부분이 사업부가 바로 가전사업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상상, 그러니까, 어, 생각해 보셨을 때 이번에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 있는 시간이 급격하게 늘고 하면서 가전도 많이 바꾸고 뭐 이쪽으로 되게 수혜가 됐잖아요. 오히려 코로나 수혜주가 됐던 부분이 바로 가전사업 본부였습니다. 티비도 엄청 팔렸다라고 하죠. 엘지. 또 디스플레이 하면 엘지고 하니까 티비 엄청 유명하죠. 그래서 엘지전자 같은 경우 이 분기에 이 올레드 티비 있죠. 오엘이디. 올레드 티비가 정말 전체 매출 티비의 삼십 퍼센트를 이상을 차지했다라고 할 정도로 엄청나게 잘 팔렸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뭐 다른 뭐 진짜 화이트 가전이라고 하죠. 그런 것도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이제 가전제품은 엘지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어, 이쪽이 정말 탄탄하게 지금 잘 올라왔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제는 여기서 영업이익에서 마이너스가 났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뭐다? 바로 이제 전장사업 부분, 적자폭이 전분기보다 늘었기 때문입니다. 미래 신사업으로 지금 키우고 있죠. 자동차 전장사업. 근데 사실 그 자동차 전장사업을 보고 이 종목을 본다면 저는 충분히 이렇게 또다시 눌렸다가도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이렇게 어디까지 쿵 하고 밀릴지 모르겠지만 또다시 밀리면 저점을 잡을 거고 반등이 나올 거고, 하반기를 좀 보고 천천히 끌고 간다면 엘지전자가 다시 한번 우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지금은 이 박스권 하단으로 좀 빠질 수밖에 없는 자리지 않을까. 이미 좀 선반영됐던 것도 있고 이 매출액은 잘 나왔지만 아직까지 어, 전장사업부까지 가려면 삼, 사 분기까지는 기다려야 되는데 하면서 단기적으로는 모멘텀이 없어서 하락 추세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우리는 그걸 체크해야 돼요. 뭐 하지만 여기 하방에서 잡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좀 적당하게 수익 실현하고 또 아래에서 잡을 준비해야지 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 있을 건데, 그런 분들은 크게 걱정이 안 되는데, 문제는 여기 이런 데서 잡으신 분들이죠. 요런 때 어떻게요 어떻게요 하시면서 또 쳐다보실 것 같은데, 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내가 단기로 받느냐 중장기로 받느냐. 중장기로 보신 분들은요, 그냥 마음 편하게 흐름 지켜보시면서 어차피 얘 이제 아시는 것처럼 모바일 사업 종료됐습니다. 음, 그러면 대신에 이쪽 그 자동차 전장 사업 쪽을 훨씬 더 키워가려고 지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비록 지금은 아직 영업 손실이 나오고 있지만 그거 말 그대로 투자하잖아요. 그러니까 영업 흑자 전환이 나오는 순간 더 추세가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 근데 다만 그게 하반기가 되니까 그때까지 또 삼, 사분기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좀 고통스러울 수는 있다. 왜냐면 이런 데서 사신 분들 여기까지 빠지면 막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봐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속상하잖아요. 이게 물론 주식은 팔 때까지는 마이너스가 아니라는 점에서 우리가 좀 멘탈 관리하고 잘 지켜보면 모르겠지만 또 눈에 보이니까 그게 좀 힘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주식 누나는 엘지전자를 되게, 어, 좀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기도 하고, 전장 사업으로 이 변화하고 또 전장 사업뿐만 아니라 로봇 사업에도 많이 투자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쵸? 그, 그런 것처럼 앞으로의 미래 사업을 계속 키우고 있는 이 부분은 정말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 스마트폰 리스크도 완전히 해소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커지지 않을까. 다만 이게 지금 이, 이 고점에서 계속해서 좀 매물도 나오고 밀리고 있는 흐름은 있기 때문에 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다시 붙어주지 않는 이상 여기를 좀 뚫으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그러니까 즉 매물 소화하면서 적정 주가를 찾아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 단기보다는 중장기적인 시각으로 쳐다보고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의견입니다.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뭐 프리미엄 티비 그리고 또 앞으로는 브이알 그런 기기들 있죠. 주식나는 이제 앞으로 브이알 시대 또 엑스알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쪽 관련 기기들 또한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우위에는 분명히 이 엘지전자, 엘지전자가 있다라고 좀 여겨집니다. 제가 너무 엘지전자 좋게만 보고 있나? <laughs> 어, 근데 뭐 그거는 사실이잖아요. 엘지전자에서 나오는 그 엘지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엘지에서 에서 만드는 그 디스플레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뭐 일 등이다라고 칭할 수 있을 정도로 기술력이 어마어마하죠. 우리는 그런 미래 사업을 좀 보고 미래 먹거리를 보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에는 이렇게 막 너무 고점에서 달려 들어가기보다는 이 회사를 좀 더 파악하고 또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나는 어느 정도 빠졌을 때 저점 매수에 메리트가 있다, 매력이 좀 있다라고 느껴지면서 장기 투자해야겠다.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 이렇게 시가총액이 높고 한 종목으로는 절대 단기 수익을 노리려고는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 시가총액이 이렇게 높은데 무겁죠. 이런, 이런 종목들은 무겁게 움직입니다. 이십오 조가 넘어요.
근데 아직 사실 피이알이 열다섯 배? 어, 그럼 좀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엄청난 고평가 같지도 않죠? 요즘 워낙에 고평가된 종목들도 많고. 근데 그 이 십오 배에 비해서 열심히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회사임은 확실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이 LG전자 공부도 해보면서 분석도 하고, 이렇게 막 또 오늘처럼 쿵하고 떨어질 때 쫄아서 투매에 동참하기보다는 내가 이 종목을 단기로 봤는지 중장기로 봤는지에 따라서 대응하시는 전략이 좀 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LG전자 영상 이렇게 좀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또 LG전자에 대해서 또 다른 의견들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주식누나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또 소통해 주세요. 주식누나랑 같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또 요렇게 공부방 있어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실적도 알려드리고 뭐 종목 체크도 하고 하면서 같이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같이 공부합시다. 그래야 우리가 버틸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힘든 장에서. 그럼 오늘 LG전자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